우와서! 우와서! 어때?
근데 그래서 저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으면 상관없는데 뭐 분명히 끌고 갈 거란 말이지.
못 가겠지? 못 가, 못 가.
못 올라갈 것 같아.
그죠?
못 가. 그냥 베이스로 내려가자, 끝까지.
예.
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리프트 타고, 그리고 한번 파크 들어가 보자.
아마 출발도 안 했어 아직? 아, 그래요? 저기 시작점 아니야?
그 둔턱,
아닌가? 저기
똥똥 그 둔턱에서 멈췄어.
민준이는 똥똥이랑 민준이가 지치면 그때 내려오려고 저 위에 기다려.
한 번에 올 거니까, 민준이는.